자비로우신 하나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삼십 일을 완주하게 하신 은혜의 주님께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이 말씀을 듣기 위해 겸손하게 머리를 숙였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생명의 귀한 말씀을 아멘으로 알아듣고 받아들일 수 있는 영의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옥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간절하게 부르짖어 믿음으로 간구하는 성도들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오늘 마지막 시간에 사랑하는 성도들의 귀한 문제가 확실하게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새 힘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능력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고로 고통당하는 성도들을 특별히 기억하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연약한 몸을 주님 품 안에 안아주시옵소서. 능력의 손, 권능의 손으로 어루만져 안수하여 고쳐펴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병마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확실하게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의 물, 장학헌금을 드린 성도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이들에게 하늘의 문을 여시고 더 신령한 거, 더 귀한 거, 아름다운 거 어, 풍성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일 온 것을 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사가 하나님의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 청년부 찬양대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찬양을 올렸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앞으로 하나님께서 저들을 기둥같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과 세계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귀한 위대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 가운데서 훌륭한 하나님의 성직자, 또한 중직자, 그리고 각 분야에서 충성할 수 있는 모든 하나님의 일꾼들이 쏟아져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더 힘있게 활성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까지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하며 오늘도 말씀을 함께 나눌 때 성삼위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옆 사람 보면서 얘기합시다. 승리하셨습니다. 대단합니다. 힘이 좀 빠진 것 같으네. 힘들지요?
우리 청년들에게 내가 묻겠어. 힘들지요? 아이, 좀 힘든 것 같아. 우리 저 어른들 하는 걸 잘 봐요. 얼마나 크게 하는. 힘들지요? 이렇게 하는 거야. 한 번 더 물을게. 힘들지요? 음, 아까보다 훨씬 낫습니다. 아, 삼십 일을 완주하셨어요. 대단합니다. 하나님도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 우리는 무슨 말씀으로 마무리를 지어야 할까? 오늘의 제목입니다. 참된 평화를 얻기 원하는가? 우리 속에 참된 평화가 임해야 합니다. 이 평화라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평안입니다. 평강이라는 말도 비슷한 말도 우리가 알 수 있지만 이 평화, 평안이라는 이 말은 영어로는 그냥 피스입니다. 또 어, 성경에서 나오는 샬롬, 어, 이것도 평화입니다. 이 평화라고 하는 말은 뭐 분쟁이 없고 다툼이 없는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에요. 이 평화는 갈등이 없어요. 물론 분쟁 또는 에, 그 다툼도 없어야 돼. 내 속에 전혀 갈등도 없어야 돼. 그런 상태를 평화라고 하는 거예요. 이 평화의 반대가 뭐냐? 불화, 분쟁, 갈등입니다. 그런데 누구나 다 이 평화를 원하지요. 여러분 다 여러분의 마음의 평안이 넘치기를 원하시지요? 그래서 이 평안을 얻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의 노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평화는 사람이 온전히 이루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화를 주셔야 우리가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평화는 하나님의 소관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줄로 압니다. 그러므로 이 평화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야 해요. 그 하나님과 늘 영적인 교제를 나누어야 합니다. 한 번의 평화로 늘 평화가 있는 게 아니에요. 매일같이 순간마다 평화 또 평화, 평안이 넘쳐요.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하나님 만나야 돼요. 늘 하나님과 영적인 깊은 교제를 나누며 살아야 합니다. 참된 평화는 하나님과의 교제함으로 시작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영적으로 단절이 돼 있다, 하나님과 멀어졌다, 여기에는 참된 평화가 사라집니다. 마음의 갈등이 있습니다. 불안이 있습니다. 염려가 있습니다. 걱정이 있습니다. 근심이 있습니다. 이렇게 염려, 걱정, 근심, 불안, 갈등이 있는 사람은 조금만 건드려도 팍 터져요. 다툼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고 막 그냥 혈기를 부리고, 이거는요, 평화가 사라져서 그래요. 왜 평화가 사라진 거냐? 하나님과 단절이 돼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영적인 교제가, 친밀한 교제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태평성대를 이루었던 시대가 있었다. 그때가 언제냐? 다윗 시대, 솔로몬 시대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이 다윗 시대의 영토가 가장 넓었고, 그리고 조공을 받아들이면서 잘 사는 나라가 됐어요. 또 솔로몬 시대는 얼마나 부유하게 살았는지, 예? 그 솔로몬 궁전의 모든 것들이 다 금으로 돼 있어요. 그 정도로 대단했어요. 그런데 이때가 태평성대라고 말을 하지만 여러분, 다윗 시대 보세요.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다윗의 자식들이 다툼이 많아. 반역을 일으켜. 솔로몬 시대는 어떻습니까? 잘 사는 것 같았지만 우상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우상 숭배가 만연이 되고 이 솔로몬이 마지막에는 우상에 빠지게 되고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솔로몬 시대가 끝난 이후에 나라가 두동강이 났잖아요. 여러분, 참된 평화는 인간이 노력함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심으로 얻는 것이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우리 모든 인간들에게 참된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하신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이 뭐냐? 평강의 왕, 평화의 왕이신 누구를 보내셨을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내셨어요. 우리에게 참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소제목 일 번을 읽겠습니다. 시작. 평화는 회개하는 사람에게 주어진다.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주의 길을 예비하면서 강조해서 한 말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에 보면 회개하라, 회개하라 하는 말을 했습니다. 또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첫 마디가 뭐였을까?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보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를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참된 평화, 온전한 평안은 회개하는 사람에게 주어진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할 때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에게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니느웨 성으로 가서 내 말을 전하라. 거부를 하다가 나중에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삼 일 동안 온통 고생을 다하다가 백기를 들고 마침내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경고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때 니느웨의 왕을 비롯해서 모든 백성들, 심지어는 짐승들까지도 물 한 모금 입에 대지 않고 철저히 회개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켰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는 것이 아니고 평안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회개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평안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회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큰 죄를 범한 사람이 하는 거고, 우리는 뭐 특별 새벽기도에 삼십 일 완주도 했고 열심히 말씀도 들었고 찬양도 했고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렸는데, 우리는 나는 회개할 것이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어떤 사람은 나는 없어, 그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회개는 예외가 없어. 우리 다 회개할 게 있어. 한 사람의 회개가 중요한 거예요. 한 사람의 반역이 너무 큰 상처를 많은 사람에게 줘. 아간이라는 사람이 그랬잖아요. 뭐 설명을 다 할 수 없으니까 아간 알잖아요. 어? 자, 한 사람의 회개가 너무 귀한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회개. 그러면 오늘 나에게 회개할 게 뭐냐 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하라 하는 건 명령이거든. 그 명령을 쫓아 하지 않은 건 다 하나님 명령을 거역한 거예요. 그거 회개해야 돼. 많은 게 있겠지. 나는 그 중에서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뭘 회개해야 하느냐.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홀연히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숨을 쉬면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을 하시고 성령을 받으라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 주님이 부활 승천하시기 직전에 거기 모인 오백여 명의 많은 사람에게 얘기했어요. 몇 날이 못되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성령이 임할 것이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그런데 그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고 모여서 성령을 기다린 사람은 백이십 명 정도였어요. 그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힘써서 힘써서 기도했을 때 성령이 불의 혀와 같이 그들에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 간곡하게 하신 말씀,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말씀, 성령 받으라. 그런데 성령이 뭐야? 나는 그거 몰라. 그냥 교회 와서 예배 드리면 돼. 성령 충만히 받아야 합니다. 성령 충만히 받지 아니한 사람 회개해야 된다 이거예요. 성령 받으라 명령이야. 반드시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그냥 받는 게 아니고 충만해야 된다. 충만이 뭐예요? 성령의 지배를 받으라 이거예요. 성령이 완전히 나를 지배하고 다스리시고 장악하시고 나를 주관하시고 나를 이끌어가시고 그래서 입에서 아멘도 나오게 하시고 어, 그렇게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거는 내 생각이 아니고 주님의 명령이다 이거예요. 날마다 순간마다 성령 충만 또 충만 또 충만. 할렐루야. 충만해야 돼. 성령 충만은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할 때, 간절히 소망할 때, 나의 모든 걸 포기하고 성령께 모든 걸 맡겨드릴 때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 이거 잘 안 됐으면 하나님, 제가요 주님 명령인데 그걸 등한히 했네요. 저의 잘못된 거, 부족한 거 용서하세요. 회개해야 돼. 또 하나는 뭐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뭘 전하라고 그랬어요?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어요. 우리 주님이 마지막 유언처럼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제자 삼으라는 거예요. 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승천하기 직전에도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을 것이요 너희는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야 한다. 할렐루야. 복음 전하는 거 주님 명령이야. 반드시 해야 된다 이거. 근데 나는 전도할 생각을 하지 않아. 그거 뭐 하는 사람만 하는 거고 나는 뭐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하면 돼. 이거 회개해야 된다 이거예요. 많은 것도 다른 거 있어요. 사랑하라 했는데 사랑하지 못했어요. 충성하라 했는데 죽도록 충성 뭐 많지. 근데 두 가지만 성령 충만히 받아라. 그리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하라. 이거 잘 못했으면 회개해야 돼요.
회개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린다면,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교회가 성장해야 되는데 성장을 하지 못하고 있다. 내 구역이, 내 지역이, 내 교회 학교가, 우리 찬양대가 뭐 성장 못하고 있다. 우리 여전도회가 성장 못하고 있다. 남선교회가 침체되어 있다. 이거 다 회개해야 돼. 회개해야 돼. 여러분, 그 모든 것을 깨닫고 회개할 때 비로소 하나님이 참된 평안, 평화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소제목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길을 예비하면 평화를 받는다. 세례 요한이 한 일은 주의 길을 예비하는 것이었습니다. 주의 길을 예비한다는 것이 뭡니까? 이 땅에 오실 주님을 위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준비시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오직 평화의 왕으로 오실 그 주님을 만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마음을 준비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일을 이 세례 요한이 얼마나 힘써서 감당했는지 몰라. 이렇게 주의 일을 위해 힘쓰고 애써서 충성하는 사람, 마음의 평안이 있습니다. 마음의 평안이 있는 사람 담대해집니다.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겁낼 것이 없습니다. 목을 칼로 벤다고 해도 담대해지는 거예요. 이 세례 요한이 목잘림을 당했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세례 요한처럼 주의 길을 예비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역할, 그거 내가 우리가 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전도 대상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에 믿지 않는 식구들이 있습니까? 그들의 마음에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도록 감동을 주는 일 내가 해야 하는 거예요. 내가 만나야 합니다. 섬겨야 합니다. 베풀어야 합니다. 나누어야 합니다. 위로해야 합니다. 기도해 줘야 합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는 거예요. 이거 열심히 해야 돼. 열심히 할 때 나에게는 주님이 주시는 참 평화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쁨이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샘솟는 기쁨이 넘치는 거야. 주의 길을 예비하면 평화를 만난다. 옆에 있는 사람에게 얘기합시다. 해봅시다.
해보자는 게 뭐예요? 해 떴으니까 해보자 그거 아니고 그렇게 해보자는 거예요. 주의 길을 예비하자. 다시 말하면 여러분 가정에 아직 예수 안 믿는 사람, 가족들, 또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이 움직일 수 있도록 감동을 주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우리는 너무 감사하고 기쁨이 넘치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소제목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평화는 구원받음에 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주님은 우리의 화평이시다. 주님이 평화이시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는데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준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온전한 구원을 얻었다고 하면 주님이 주시는 이 평화가, 평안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평안이 넘칩니다. 정신적으로 안정이 됩니다. 육체적으로 상태가 좋습니다. 영적인 질서가 회복이 됩니다. 여러분, 참된 평안은, 평화는 전인적인 구원의 상태이다. 이 말이 중요한 거예요. 진정한 평화는 전인적인 구원의 상태이다. 우리가 온전한 구원을 받았다면, 어? 구원이 정말 확실하다면 우리 속에는 주님이 채워주시는 평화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참된 평화는 전인적인 구원의 상태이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 무엇으로 입증이 됩니까? 반드시 증명이 돼야 됩니다. 무엇으로 입증이 돼? 평화. 평안이 있다. 응? 어떤 일을 당해도 무슨 일을 만나도 주님이 주시는 이 평안, 이 평화 때문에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감사가 넘치고, 어? 할렐루야. 이것이 뭐예요? 전인적인 구원의 상태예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이런 평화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내가 온전히 구원을 받았다고 하면 그 구원이 무엇으로 입증이 됩니까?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것이 구원받았다고 하는 확실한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뭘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걸 나타냅니까? 내 안에 넘치는 평화, 그리고 나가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이 내가 온전한 구원을 받았다, 전인적인 구원의 상태의 모습인 줄로 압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의 열매를 많이 맺을 때 우리 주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그냥 뿅 가시는 거야. 그래서 우리 속에 그냥 평화, 평안을, 평강을 그냥 막 채워주시고 기쁨이 넘치게 해주시고 신나게 해주시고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아멘도 막 나오게 하시고 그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특새를 마치면서 여러분 속에는 이런 평화가 가득 차 넘치는 행복한 성도가 되어서 여러분의 삶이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평화가 넘치는 사람의 얼굴은 환하게 빛이 나요. 이제 옆에 있는 사람을 좀 쳐다보겠는데 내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억지로 웃으려고 하지 마세요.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 옆에 있는 사람 쳐다보세요. 그게 평화가 넘치는 얼굴의 모습입니다. 어떤 사람은 찡그리고 있는데 찡그린 평화는 없어. 진정한 평화가 넘치면 기쁨이 넘치게 되고 얼굴이 환하게 빛나게 되고, 이런 사람은요, 늙으려고 해도 안 늙어. 항상 젊게 사는 거예요. 응? 제 얼굴을 보시면 환하게 빛이 나요, 안 나요? 이쁘지요? 근데 참 여러분에게 그런 말 하는 게 참 부끄러워요. 어? 은혜가 넘치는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 늘 하나님이 주시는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는 평안, 이 평화가 가득 차 넘쳐서 어디를 가든지 그런 평화로운 얼굴, 기쁨이 넘치는 얼굴, 환한 얼굴을 보면 저 서남교인이 맞지? 이렇게 나와야 돼. 찡그런 거 보니까 전 서남교인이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이제 특별 새벽 기도회를 이렇게 마치는데 사람들이 그래요. 더 연장하면 안 됩니까? 그래서 제가 삼십 일 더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제 오늘로 끝나야죠. 어? 얼마든지 뭐 더 할 수 있죠. 근데 오늘로 끝나고 주신 말씀, 받은 은혜 되새김질하면서 참 평화가 넘치는 행복한 삶을 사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이제 다음 주 금요일 저녁은 심야기도인데 에, 특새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다 나오세요. 그리고 간증하실 분들은 미리 신청하셔서 어, 기도로 준비하시면 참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예요. 준비하시고 그동안 어, 특별 새벽 기도회에 안내하시느라고 수고하신 분들, 또 찬양 인도하신 여러 어, 분들, 또 오르간 반주, 피아노 반주, 그리고 각 찬양대원들, 주방에서 수고하신 모든 분들, 어, 뭐 하여튼 각 지역별로 지역장들 다 수고 많았어요. 너무너무 감사해. 박수를 쳐주고 싶어. 그리고 여러분이 이렇게 매일 새벽까지, 새벽에 나와서 말씀을 듣는 건 여러분의 힘으로 한 게 아니야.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깨워주시고 인도하시고 은혜 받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감사가 넘치도록 배후에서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대단해. 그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 높이 손들어 박수. 오늘은 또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은 안수받는 날인데 혹시 여러분 기도로 준비하신 분들은 다 안수를 받으시고, 오늘 또 뭐 식사 제공을 우리 권선엽 장로님 가정에서 해주신다니까, 또 전도와 권사님이 과일까지 또 주신다니까 얼마나 감사해. 끝날에 이렇게 풍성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한번 크게 소리 외쳐 부르고 힘써서 기도하다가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